안녕하세요, 강탱님. 최근 들어 부쩍 고민이 커져 이렇게 메일 남겨보아요. 저는 20대 초반이고 제가 가진 고민은 남친이 저에게 계산하라는 말을 잘 못한다는 겁니다. 데이트 비용 자체는 이미 남자친구가 더 많이 내고 있어요. 근데 저에게 계산을 하게끔 할 때 우물쭈물 거리는 모습을 자주 보여요. 밥을 먹고 있는데도 계산할 시간이 되면 그러고, 커피를 먹는데도 그러고, 그냥 차라리 저한테 오늘은 너가 사라고 말을 하면 괜찮을 텐데 저럴 때마다 괜히 저도 기분이 안 좋아져요. 같이 보내는 시간을 잘 즐기다가 흐름이 깨지는 느낌도 들고요. 요런 사연은 솔직히 저는 좀 그렇게 생각해요. 질문자님이 제 동생이거나 뭐 그렇다면 팔은 안으로 굽으니까 잘 모르겠는데, 그런 게 아니라 중립적인 제 입장에서 볼 때는 이 경우에는 그냥 여자분이 이해를 해주고 먼저 좋게 타일러야 돼요. 예를 들어 남자가 돈을 더 많이 안 내면서 막 우물쭈물 거린다고 해봐요. 이건 고민조차 안 될 수도 있을걸요. 돈도 내가 더 많이 내는데 왜 지가 우물쭈물거려? 미친, 뭐 이렇게 될 수도 있죠. 근데 그건 남자들이 약간 여자를 만날 때 경쟁 같은 게 붙어서 더 그런 게 좀 있어요. 실제로 이걸 무의식적으로 남자들은 알아요. 쉽게 예를 들면 큰 포인트 두 가지죠. 여자가 남자를 좋아해서 고백하는 경우보다는 보통 남자가 먼저 좋아해서 여자가 마음 열고 고백을 받는 그런 경우가 훨씬 많잖아요. 이거 하나가 있고, 그리고 뭐 어플이나 뭐 오픈 채팅방에 뭐 제목 적어서 방을 판다거나 뭐 이런 기준으로 봐도 여자분들이 연락을 진짜 압도적으로 훨씬 많이 받습니다. 그걸 제가 무의식적인 경쟁 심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 초반에 돈을 쓰려고 하고, 또 그러다 보니 그게 습관이 되면 상대에게 내라는 말을 진짜 잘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. 어떻게 해야지? 그걸 배운 적이 없으니까. 그러니까 이해되기 쉽게 본인이 얘기를 해주면 돼요. 내가 계산할 때 되면 나는 그냥 내가 계산할 거니까 그런 걸 다 떠나서 제발 우물쭈물 거리지 좀 말라고. 그건 매력이 가끔 떨어져 보인다고. 가만히 있으면 매력 그냥 보존될 텐데. 요런 말을 해주는 게 좋아요. 쉽게 비유를 하자면 면접을 나가서 엄청 많이 떨고 있는 사람 있잖아요. 이 사람의 실력은 꽤 괜찮아. 근데 막 떨고 있으니까 막 실력이 없어 보일 수도 있잖아요. 그런 느낌이라 생각하면 돼요. 아니면 진짜 본인이 생각보다 비용을 많이 안 내고 있어서 남자가 그럴 수도 있어요. 그건 본인을 좀 되돌아봐야 돼요. 그러니까 남자가 내는 돈이랑 본인이 내는 돈, 이런 걸 한번 현실적으로 그냥 적어서 계산해봐요. 상대가 훨씬 많이 부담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. 그건 상대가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. 여튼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고, 그리고 저 우물쭈물거리는 느낌이 내가 훨씬 더 많이 내는데 상대가 우물쭈물거린다, 이 경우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, 보통. 근데 이런 경우가 아니잖아요. 조금은 좋게 봐주려고 하는 게 더 맞아요. 저기서 매력 떨어진다고 얘기를 해주세요. 이건 실제로 남자도 그럴 때 많아요. 예를 들어 막 이런 기준을 가진 남자분들도 꽤 많이 있죠. 만난 이후로부터 한 3번에서 5번 정도? 그걸 본인이 계산할 동안 상대가 계속 뒤에서 우물쭈물거리거나 액션조차 없는 경우엔 가차없이 쳐내는 거. 근데 만약 저기서 우물쭈물거리지 않았고 좀 애교스럽게 잘 얻어먹었다고 친다면, 만약 이렇다고 가정한다면 저는 좀 결과가 다를 수 있다고도 보거든요. 무제한 가능하다는 건 아니고 저 횟수가 조금 늘어날 가능성은 분명히 좀 있죠. 그 포인트를 제가 얘기해드리는 겁니다, 오늘은. 그러니까 뒤에서 우물쭈물거리는 건 어찌됐든 매력이 많이 떨어진다고, 그걸 좀 좋게 얘기해주면 잘 고칠 것 같은데요. 이 부분을 한번 잘 전달해 보시길 바랍니다. 저런 걸 진짜 잘 얘기를 못해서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몰라서 그러는 사람들도 있어요. 그럼 그냥 행동에서 먼저 이렇게 반응이 나오죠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